눈의 안방수가 이제 수압입니다. 눈 안에 안방수, 안압. 그리고 우리 안압이라는 것은 안방수의 압력, 그 압력이 어느 정도인가. 혈압이라는 것은 혈관 내 압력이 어느 정도인가. 혈관 내 압력은 120에 80이 평균입니다. 정상은 아닙니다. 평균치 안압이 120에 80. 눈의 평균치 안압은 10에서 21 사이. 그런데 상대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누구한테는 이것도 굉장히 높아요. 10도 높아요. 누구한테는 21도 안 높아요. 어떤 거에 대한 상대적이냐? 시신경 쪽이 이걸로 손상을 받는가 안 받는가. 10에서 21도 누구는 10인데 어우 나 이 안압 높아. 이 시신경이 너무 약해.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안 되면서 얘가 빼짝 마르고 예민하고 항상 이렇게 이 혈액 공급이 안 되고 있는 상태면 10 상태라도 시신경이 손상이 될 수가 있고, 안압이 21인데도 시신경이 건강하고 잘 먹고 튼튼하고 시신경이 건강하면 시신경 손상이 안 옵니다. 안압이 20, 30, 40, 50 막 이렇게 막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막 안압이 50이에요. 막 안압이 안 떨어져요. 그런 경우 안방수 배출에 장애가 와서 처음에는 무조건 안약을 줬습니다. 처음부터 수술하자는 병원은 없습니다. 물론 급격한 폐색성 녹내장인 경우는 곧바로 수술하거나 시술을 뭐 튜브를 꽂거나 안방수 배출을 먼저 빼는 것을 외과적인 치료를 먼저 하겠지만, 그러지 않은 경우는 약을 먼저 씁니다. 안약을. 근데 한약으로는 왜 그러는가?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결과를 봅니다. 지금 10에서 21이고, 21은 평균인데 30, 40, 50까지 올라갔으니까 일단 안압을 떨어뜨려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시신경은 결과로 봅니다. 원인과 결과. 안압이 높아지니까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안 되면서 시신경이 손상이 오면서 시력장애가 오고 시야장애가 오고 시야가 좁아지게 되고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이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원인과 결과라고 보지만 한방에서는 둘 다 원인입니다. 둘 다 원인. 안압이 높아도 시신경이 건강하면 괜찮은 건데 시신경이 약한 것 자체가 원인이다. 둘 다 원인입니다. 둘 다 원인. 안압만 높으면 고안압증입니다. 신경 건강해요. 신경 안 상해요. 안압만 높아요. 그래서 시신경을 건강하게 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시신경 쪽에 가는 혈액 공급이 잘 되게 해줘야 됩니다. 먹어야지 사니까 산소와 영양분, 영양분은 얘를 튼튼하게 할 거고 산소는 얘를 숨쉬게 할 거고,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하고, 공급받았으니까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정맥을 통해서 배출하는 그 역할을 잘 할 수 있게끔, 결국 혈액이 맑고 깨끗하고 순환이 잘 돼야지 신경이 건강한 겁니다.
그러면 관점을 이제 안압에서 시신경 쪽으로 바꿔서 생각해 보면 시신경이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혈액 공급이 잘 돼야 된다. 또 혈액 내에 혈액이 맑아야 된다. 혈액이 맑으려면 피의 성분이 되는 것이 음식이니까 음식을 맑은 걸 먹어야 된다. 아, 맨날 컵 뭐 이렇게 나는 뭐 인스턴트 좋아해요. 뭐 그냥 배고프니까 그냥 마구 마구 먹어도 돼요. 피에 대한 생각 없이 입에 대한 생각만 있습니다. 입에 땡기는 것만 먹습니다. 입에 땡기는 거, 맛있는 거, 미식, 미식. 이것이 피의 성분이 되는데 피의 성분이 이거 먹으면 피가 어떤 상태로 변할까 상상을 해봐야 됩니다. 아, 이 음식이 내 피에 어떤 성분이 될까? 피를 맑게 할까? 피를 혼탁하게 할까? 또 피가 영양분이 되는데 이걸 먹으면 내 몸이 건강한, 아, 이걸 먹으면 진짜 피와 살이 될 것 같아. 건강한 피가 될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드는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그게 한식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한식. 막 햄버거 많이 넣어가지고 막 두툼하게 막 해가지고 이거저거 잡가 넣어가지고 막 뭐 과자도 넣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인스턴트 음식이 아니라 한식, 발효시킨 거, 숙성시킨 거, 요구르트, 유산균, 숙성시키고 발효시키고 효소가 많이 들어가고 익힌 거, 또 장에 좋은 거. 신경이, 혈관이 건강하고 혈액이 건강해야지 신경이 건강해지는데, 또 혈관이 건강하려면 혈액이 건강해야 되는데 혈액이 건강하려면 먹는 걸 잘 먹어야 된다. 근데 먹는 건 음식뿐만 아니라 마음이 또 먹는 겁니다. 음식과 마음에 대해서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구독자 감사합니다.